내게 덤벼라! 널 부숴주마!
진짜 나빴다. 양심이 없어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적어도 근접으로 해줘라. 일단 카시한테서 살아남으려면은 최소한 망토 하나는 둘러야 좀 뭔가 될 겁니다. 첫째, 마나 다 빼기. 둘째, 마나 다 빠지면은 이제 남은 마나 계산하면서 대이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셋째, Q는 어지간하면 피하자. 그러면 그냥 얼굴 안 비추고 아예 땡기는 식으로 할게요.
아하!
어차피 카시도 이제 연계되는 거 2렙부터라 초반에는 좀 받아주면서 해줍시다. 이제부터 시작. 그냥 Q 맞자마자 되도록이면 빠지기. 앞뒤 앞뒤. 오케이. 이 정도면 잘 빠졌어요.
척척하게 만들어주지. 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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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척.
아니 어떻게 평타로 정복자 다 쌓여야 하냐 넌. 정말 나빴다.
지원해줘!
나이스 이거지.
무기를 휘두를 수 전사
top은 돈은 오히려 밀릴 거예요. 방금 싸움이 있었다 하더라도 그냥 받는 식으로 해서 안 죽는 게 가장 베스트.
창조하는
도저히 막을 수 적을 처치.
반가.
넌 이제 끝장이다.
아, 바로 깎이까. 아, 맞다. 그리고 카시 상대로 신발 똥신이라도 하나 실어 넣어두면 좀 나아요.
밤이 낮이 되는 것처럼
카시가 패시브로 신발을 못 사는 챔피언이다 보니까
싸움이다!
일단 커버 치면서 가줍시다.
도와줘!
아, 이건 안 될 듯. 이게 된다고?
전장의 화신.
오, 심상치 않은데?
일로와. 딱밤. 저게 개빠르네. 저거 뭐야? 멘탈 났냐?
항복은 약자들의 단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멘탈 났는데 진짜?
다시부터, 다시부터, 다시부터. 더 다음? 까비? 로카논.
놓치지 않을 거예요.
와, 잠깐만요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아. 카시야, 너 근데 궁 없지 않냐? 궁 없잖아. 궁 없으면 죽어야지. <laughs> 이게 뭔 게임이야. 아니, 그니까 롤 매판 매판 이러니까 랭크가 너무 안 좋아요. 잘 되면 이런 식으로 20대 6 이런 식으로 찍어 누르던가, 아니면 반대로 이제 27대 50 이렇게 찍어 발리던가. 반 가는 게임이 거의 없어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심심하시면 생방송도 꼭 놀러와 주시면 좋겠네요. 지금까지 More Enjoy With Delight 뮤드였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뮤바 안녕. 제제.